우리가 시험 끝나고서 문제를 다시 봤을 때 어? 나 이거 맞출 수 있었는데 이런 문제 많이 있지 않니? 특히 삼, 사 등급일수록 세네 문제에서 많게는 뭐 다섯 문제까지 맞출 수 있었는데 이런 생각 드는 문제가 있을 거거든. 그거 내가 알려주는 이 네 가지 방법으로 다 잡아낼 수 있고 많게는 십 점에서 최대 이십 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이 영상은 필기하면서 두고두고 여러 번 봤으면 좋겠어. 내가 말해주는 이 네 가지는 꼭 인지를 미리 하고선 실무로 여러 번 연습해야지 효과가 극대화되거든. 그러니까 지금 잘 정리해놓고선 실무로 연습을 꼭 해보자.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잡아내는 그 첫 번째 방법, 그거는 특이성을 잘 관찰하려고 인지하고 노력하는 거야. 자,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국어나 영어는 글의 힌트를 숨겨놔. 맞지? 자, 근데 수학은 글 말고도 숨길 수 있는 곳이 하나 더 있어. 어디? 숫자나 식에다가 숨길 수 있거든. 그 숫자나 식의 모양을 잘 관찰하면은 문제가 풀려. 자, 이거를 내가 딱히 용어가 없어서 그냥 특이성이라 부르거든. 자, 그럼 한번 어떤 건지 보여줄게. 자, 문제 푸는 거 아니니까 겁먹지 말고 편하게 봐. 자, 이번 구모 이십이 번 가지고 왔거든. 자, 특이성 대표적인 문제라고 봐가지고 우선 가에 있는 조건은 그렇다 치고 나에 있는 조건의 특이성만 한번 우리가 분석해볼까? 나가 되게 특별해. 이 식. 이거 느껴야 돼. 이걸 자꾸 인지하면은 되거든. 지금 보면 미분돼 있고 얘는 적분, 적분, 미분. 사실 미그 그미 아니면 그미 미그 이거 뭐야? 어, 곱함수 미분이지, 그치? 그래서 이 문제는 이 특이성을 관찰하려고 노력해가지고 이게 바로 보였다면 large 에프엑스랑 large 지엑스의 뭐다? 전체 미분이 이거구나 라고 하고 양변을 뭐해서 풀면 돼? 적분해서 풀면은 굉장히 쉽게 풀리는 문제였거든. 물론 일, 이 등급 친구들은 이거 뭐 당연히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이걸 미리 인지하지 않으면 안 풀려. 그리고 이걸 미리 인지하잖아? 그럼 니네가 시험 현장에서 원래 못 푸는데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게 돼. 그러니까 얘들아 제발 꼭 기억하자. 첫 번째 뭐라고? 특이성을 관찰하려고 인지하고 있어야 돼. 자, 바로 두 번째 들어갈게. 비빌만한 어려운 모르는 문제를 풀어내는 그 두 번째 방법은 교과 개념 있지? 교과 개념을 카테고리별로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수학은 암기가 아니라면서요 라는 개쌉소리하고 있는 사람 아직도 있는 거 아니지? 개념이랑 발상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지 문제를 풀 때 쓸 수 있든 말든 해. 유형 풀이를 암기하는 건 아니지만 개념 발상을 암기하는 건 당연한데 그 요령이 있어. 좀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가지고 암기가 돼 있어야 되거든. 자, 그 대표적인 예제 이번 육모 구 번이야. 내가 삼, 사, 오 등급 친구들 피드백을 받았는데 구 번 틀린 사람 정말 많았거든. 자, 근데 구 번을 못 푼 이유는 교과 개념을 너네가 꺼내려고 노력을 안 해서야.
쓰고 있네요.
이게 지금 노가다를 찌고 있는 건데 공식이 안 먹히니까 근데 대부분 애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어, 벌써 아찔한데?
저 엄청난 공통점을 본 게 제가 네다섯 명 빼고 제 기억에 구 번 다 틀렸어요.
음. 음.
근데 전부 다 이렇게 써있어요. 그럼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였지만 너네가 교과 개념을 꺼냈으면은 풀 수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싶거든. 구 번 같은 경우 시그마 나왔잖아. 시그마 관련된 개념 한 번만 정리해 줄게. 선생님이 어, 수열 단원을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누고 이 번 개념을 이제 시그마 관련된 걸 다 몰아주거든. 이게 에스엔이다 하고선 뭐 이거는 이제 정리하는 건 너희 요령이 있을 거야. 근데 이제 선생님이 카테고리별로 나누는 걸 지금 간단하게 보여주는 건데, 시그마가 나왔을 때 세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아. 교과 안에는. 첫 번째는 뭐냐면 시그마 관련된 공식이 있지, 그치? 공식은 다 알고 있을 거야, 그치? 공식 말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노가다를 뛸 줄 알아야 돼. 노가다. 대표적으로 부분분수 같은 거 있지. 형태를 바꾼 다음에 쭉 나열하면 이렇게 지워지기가 되거든, 맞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얘들아 이거야. 지금 포인트 이거야. 잘 봐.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있어. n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이 나오면서 이거 모르는 사람 있니? 이거 다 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문제 뭐냐면 시그마 쪽에 카테고리로 안 들어간 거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시험 볼 때 이걸 떠올릴 생각이 없었던 거야. 이게 뭘까 했을 때 시그마를 나열하든지 아니면 이거 노가다를 뛰든지 공식을 쓰든 이거 말고 안 떠오른 거지. 교과 개념이 샅샅이 뒤져지면서 저절로 떠올라야지 시험 때 이런 비빌만한 모르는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려면 얘가 에스엔이라 생각해야 되고, 그 밑에다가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해가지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에이케이 이거 똑같이 쓰고, 이게 지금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두 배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서 얘가 뭐다? 얘가 에스엔이고 얘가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래서 위아래로 뭐 하면 돼? 빼면은 이게 일반항이 나오고 이게 나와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거거든. 근데 이게 혹시라도 이해가 잘 안 가는 사람은 선생님 개념 정리하는 영상 있어. 그거 수원 쪽 찾아보면 내가 이 예제를 드러나. 얘랑 똑같은 문제가 아니라 얘랑 비슷한 문제 가지고 그 예제 풀어줄 때 내가 원리를 좀 설명하는데 그거 보면 다 이해될 거야. 근데 어쨌든 얘들아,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문제 있잖아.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였는데 교과 개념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다 떠올라가지고 얘가 떠올랐으면은 무조건 풀 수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실무 볼 때 연습을 하는 거야. 아, 이 문제 교과 개념 중에 뭐였지라는 걸 자꾸 떠올리게끔 바로바로 떠오르게끔 연습을 하면은 너희가 수능 당일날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한두 개 더 맞추면서 점수나 등급이 탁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 자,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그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어려운 위치에 겁나는 문제여도 조건을 잘 정리해 놓는 거야. 문제 풀이를 모르겠어도 조건을 일단 정리해 놓잖아? 그럼 문제가 풀릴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일, 이 등급 친구들은 뭐야 당연한 소리잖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문제풀이가 다 안 보이면 조건을 안 써놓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 이것만 바꿔도 진짜 점수가 올라. 그래가지고 내가 작년 수능 문제 가지고 왔거든. 지금 한번 문제 문제를 조건만 써가지고 어떻게 풀리는지 보여줄게. 봐봐, 이 십일 번 사 점짜리라 가지고 겁을 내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특히 도형 문제 나오면 얼음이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인 코사인 법칙 쓴다는 건 다 알잖아, 그치? 그걸 아는 상태로 한번 조건만 써볼게. 에이비가 지금 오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에이비를 오라고 체크하자고. 에이씨가 삼 루트 오래. 그럼 여기다 삼 루트 오를 체크해. 근데 너무 지저분하게 체크하면 안 된다, 도형은. 자, 그 다음에 에이디는 지금 칠이래. 그럼 여기다 칠이라 체크했고, 이 각도는 좀 편하게 세타라고 조건을 편하게 체크할게. 됐지? 얘도 세타고 얘도 세타야. 여기까지 됐지? 선생님 아직도 모르겠는데요? 봐봐. 여기 길이가 x고 여기가 x면 우리가 어차피 여기 사인 코사인 법칙 쓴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은 없지? 그럼 공부를 너무 안 한 거고, 아무튼 여기가 x고 여기 x니까 코사인 법칙 쓰고 싶잖아. 그래서 x제곱은 이거 코사인 법칙 쓰자고. 이십오 그리고 구오 사십오. 자, 그래. 이 경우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 할 수 있으니까 조건을 써본 거야. 이렇게 조건을 썼더니 얘네 둘을 연립할 수 있다는 게 보이고, 얘네 둘을 빼가지고 연립을 하면 x하고 코사인 세타가 나오겠지. 그럼 이 문제가 풀리는 거라고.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조건을 그냥 쓰다 보면은 문제가 풀린다. 그러니까 우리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조건만 쭉 써도 비빌만한 모르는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 이걸 꼭 기억하자고.
프라임 일 이거 가지고 미분했네요.
예.
에프 일은 영이 없네요.
이게 사실 예, 에프 일은 영을 안 써서 제가 가지고 예, 이게 제가 영분의 영꼴은 미분계수라고 되게 많이 좀 강조를 했더니 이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아, 이것 때문에 바로, 바로 미분계수만 나왔네.
예. 영분의 영꼴 자체를 몰랐던 것도 절대 아닌 이유가, 제가 이제 이 뒤쪽에 주관식 풀 때 살펴봤는데 라이브로 그땐 영분의 영꼴도 그땐 조건을 썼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놓친 게 이제 마인드가 너무 떠있다.
음, 그래서 좀 급하고. 네.
예, 그래서 그게 없었으면 아마. 자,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네 번째 방법. 자, 네 번째 방법 뭐냐면 시도를 통해서 룰을 파악하는 거야. 좀 안 와닿지? 좀 복잡한 문제 있잖아. 그거를 특히 노가다 문제 같은 거 n은 일, 이, 삼 이렇게 넣어보면서 룰 파악을 하는 거야. 목적이 룰 파악이야. 어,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잘 봐. 내가 보여줄 건데. 근데 이거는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려운 문제에 해당되기 때문에 좀 나중에 하는 걸 추천해. 다 풀고 나서 어려운 문제들 풀 때 나중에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지. 자, 한번 보자. 아, 이거 근데 문제 다 푸는 거 아니니까 도망가지 말고 분석하는 것만 좀 보여줄게. 자, 자연수 m에 대하여 m의 십이 승의 n제곱근 중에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벌써 여기서 겁이 나지. 그 자연수 n의 개수를 에프엠이래. 이게 되게 복잡하잖아. 이런 문제가 이제 룰을 파악해야 되는 전형적인 문제거든. 근데 이런 문제일수록 룰 파악이 되면 되게 쉬워져. 일단 조건만 쉽게 써볼게. 제곱근이라고 하면 x잖아. 선생님은 이게 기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 기본 개념에서 이렇게 가르치거든. 거꾸로 돌려서 식을 꼭 쓰라고. x의 n제곱은 m의 십이 승이야. 이렇게 써놓고선 근 x. 여기 말하는 게 이거야. 근 x 중 정수가 존재해야 돼. 정수로 존재할 수 있는 이 이상의 n의 개수.
이게 에프엠이야 지금. 다시 말해서 조건 한번 다시 쓴 거고, 그럼 우리가 룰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 지금 m이 주인공이야, m. 그렇기 때문에 m도 지금 이 이상이기 때문에 m은 이일 때 그냥 이걸 넣어서 한번 다시 쓰면서 룰을 파악하는 거야. 시도를 통한 룰 파악. 이것만 하면 진짜 머리가 깔끔해져. 봐봐, 선생님 한 번만 따라와봐. m에다가 이를 넣으면 x의 n제곱은 이의 십이 승이 돼. 그치? 얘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나 봐. 얘도 여러 가지 나올 수 있는데 x가 정수로 존재할 수 있는 이 이상의 n의 개수인 거지 지금. 여기서 시도를 좀 더 해보란 말이지. 그럼 x가 정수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건 어 얘가 이의 십이 승이니까 얘 정수이려면 얘도 이의 뭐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의 십이 승 이렇게 써봐. x가 이고 십이가 n인 거야 지금. 이게 지금 첫 번째 시도라고. 이거 이해되니? 그럼 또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어. 이의 십이 승은 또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의 제곱에 육 승 이 정도 될 거야. 얘네들 곱하면 십이 나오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이 경우도 x는 사라고 나오고 이 경우도 x는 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x가 정수로 존재하는 거잖아 지금. 이해돼? 그럼 또 돼 얘들아. 이의 십이 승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의 세제곱으로 바꾸고 삼, 사, 십이 보여? 그럼 또 어떻게 돼? 이의 사, 삼, 십이, 이의 육, 이, 십이, 이의 십이의 일 승인데 이게 지금 n값인데 n은 이 이상이거든? 그러니까 이 조건 정확히 보고 n이 이 이상이니까 n은 안 돼. 그럼 지금 몇 개냐면 n이 십이, 육, 사, 삼, 이, n의 개수 몇 개야? 다섯 개구나. 아, n의 개수가 에프엠인데 m에다가 지금 이를 넣은 에프이는 다섯 개였구나 하고선 첫 번째 에프이를 풀어낸 건데 이게 지금 뭐 한 거야? 룰을 파악한 거야. 지금 룰 파악 되는 거 아니니? 지금 m에다가 이를 넣어가지고 문제를 풀었잖아. 그럼 요번에 m에다가 몇 넣을 거야? 삼 넣어서 너네가 한번 다시 해봐. 그럼 이 문제 내가 장담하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이 시험 현장에서 못 풀었을 수 있겠지만 너네가 시도나 룰 파악을 하려고 했다면 이 문제 풀 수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시도나 룰 파악을 통해서 너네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 순간적으로 시험 현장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던 거지. 이거 되게 중요하고 좋은 기술, 아니 기술이 아니고 정도지, 그치? 자, 그래서 오늘은 수능 당일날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팁을 네 가지를 줘봤어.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볼게. 첫 번째 뭐였어? 어, 특이성을 관찰하자. 그러면은 문제가 풀릴 수 있다. 두 번째 뭐야? 교과 개념을 카테고리별로 잘 넣어놨다가 그걸 꼭 잘 꺼내 쓰려고 연습을 하자. 그 다음 세 번째 뭐야? 세 번째는 조건 정리를 잘 해보자. 조건이나 힌트 정리를 잘하면은 문제가 저절로 풀리기도 한다. 그 다음 네 번째 뭐야? 시도를 통해서 룰 파악을 한번 해보자. 복잡한 문제일수록. 이러면 문제가 저절로 풀릴 수 있다. 근데 이거 지금 너네가 흡, 습득하고 나니까 어때? 이거는 팁이 아니라 사실 공부를 잘하고 <laughs> 수학 실력을 올리기 위한 정석적인 방법이야. 근데 이거를 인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시험을 보더라도 너네가 시험 현장에서 한두 문제 꼭 더 맞출 수 있다. 많게는 세네 문제. 그리고 십 점에서 이십 점 등급이 오르고 인생이 또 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나는 사실 이거 다른 강사들이 볼까봐 <laughs> 오픈하고 싶지 않은데, 진짜로 지금 선생님 구독해주고 이제 수능 점수가 간절한 친구들을 위해서 쫙 풀어봤어. 자, 이거 잘 새기고선 이걸 가지고선 시험 성적 잘 나올 수 있도록 연습하도록 하자.